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의 위어셀 가죽 와이드 장패드로 책상을 더욱 멋지게 꾸며보세요. 80cm, 40cm의 넉넉한 M 사이즈로 편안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논슬립 기능으로 안정감까지 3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아이보리 브릭사 가죽 데스크매트로 감성적인 책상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56% 놀라운 할인으로 더욱 특별하게 튼튼한 내구성과 논슬립 기능으로 완벽한 작업 공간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홈플래닛 논슬립 게이밍 마우스 장패드로 더욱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넉넉한 크기의 생활방수 기능까지 갖춘 이 멋진 장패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여 즐거움을 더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다크그린 색상의 하이어데코 가죽 장패드로 당신의 데스크를 더욱 멋지게 꾸며보세요. 넓고 넉넉한 사이즈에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더해져 편안하고 안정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15,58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감촉의 그리디파머스 가죽 장패드가 놀라운 50% 할인가로 은은한 바닐라크림 색상이 당신의 책상에 산뜻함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9,730원에.